왜 오늘날의 사람들을 떠올리면 차갑고 정없고 지치고 아픈 모습이 떠오를까요? 오늘날 고도로 발달한 선진국에서 점점 더 빈번하게 나타나는 신체와 정신적 만성 질환은 중세의 페스트를 연상케 하지만 현대의 만성 질환은 세균 때문에 생기는 것보다는 자신의 기쁨, 생명력을 아주 오랫동안 심하게는 몇 년씩 억누르는 삶의 방식이 아주 많은 사람들을 병들게 한다고
게랄트휘터 박사가
말합니다. 오늘은 독일 아마존 베스트셀러 사랑하지 않으면 아프다를 다루어 보겠습니다. 누군가의 배우자로서 혹은 욕심 많은 부모의 자녀 등 남들이 정해놓은 사회의 기준을 충족하기 위해 우리는 고군분투하고 마음적으로 신체적으로 병듭니다. 지금도 학교와 직장에서는 물론이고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정상에 서기 위한 끊임없는 경쟁이 진행 중이죠. 이렇게나 모두가 자신을 사랑 없이 대하다 보니 이토록 많은 사람들이 병에 안 걸리곤 못 배기게 됐습니다. 널리 알려진 건강 법칙을 따른다고 해서 반드시 건강을 지키고 혹은 잃어버린 건강을 빨리 회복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 구상 중 대부분은 기껏해야 우리에게 주어진 병든 삶을 몇 년 더 견디게 할 뿐이죠. 몇십 년 동안 쉬지 않고 작동하던 기계가 고장나서 그걸 억지로 고치고 다시 일하게 만드는 걸 상상해 보세요. 고통스러운 삶이 그냥 몇 년 더 늘어나기만 한다면 이걸 치료라고 볼 수 있을까요? 자, 그러니 건강하게 살기 위해선 이러한 구상으로부터 해방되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게랄트휘터 박사는
그러려면 일단 지금까지 우리가 추구해온 복잡하고 병적인 구상들보다 훨씬 더 중요하고 매력적인 것을 발견하거나 기존의 구상에서 새로운 점을 재발견하는 작업이 선행되어야겠죠. 어느 문화권에서든 사람들은 자신이 상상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이름을 지어서 그것에 붙였고 그것이 바로 이 책에서 중점적으로 다룰 요소입니다. 그것은 바로 사랑. 사랑이 중요한 건 누가 모르나 너무 식상하지 않아? 라고 하기엔 이른 게 여기서 말하는 사랑은 나와 파트너 사이의 사랑뿐만 아닌 나 자신을 포함한 모든 사랑을 의미합니다. 또한 이 책에서 우리가 다룰 내용은 사랑이 아닌 사랑의 부재입니다. 그러면 사랑의 부재가 가져오는 고통이 무엇인지를 볼게요. 그 누구도 처음 태어난 순간 다른 사람들의 보살핌이 없었으면 생존할 수 없었을 겁니다. 심지어 어른이 된 후에도 소위 아웃사이더, 은둔자, 모험가의 성향을 가진 사람들도 결국 어느 정도의 사회생활을 하며 자랐죠. 집단 생활을 통해 문화, 예절, 의사소통 방법 등을 배우고 그 과정에서 그 구상에 적합한 사람은 인정을 받고 사회의 구성원이 됩니다. 그렇지 않은 자는 처벌받고 소외돼요. 공동체에서 소외되거나 자기 결정권이 없을 때 뇌의 신경망은 신체적 고통을 받을 때와 똑같은 반응을 보입니다. 어느 단체이든 소속이 되어 있고 그곳에서 인정을 받거나 살아남기 위해 항상 노력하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죠. 우리의 가장 큰 고통은 우리가 자신으로부터 분리되었다는, 즉 타인과 함께하는 공동체에 잘 적응하려고 노력하는 중에 자신을 잃어버렸다는 인식으로부터 자란 것이 아닐까라는 질문을 저자는 던집니다.
그러면 어떻게 그 고통을 없앨까? 상대에게서 사랑이 없어짐으로 느껴지는 고통을 극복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애착과 자율에 대한 욕구를 완전히 없애지는 못하겠지만 어느 정도 통제하고 내려놓으며 그에 관련된 새로운 신경망을 만들라 저자는 말합니다. 내가 타인에게 대상으로서 취급되는 데서 벗어나 스스로를 주체로 경험하는 것이 중요하며 그것을 위해선 먼저 자기가 존엄하다고 확실하게 믿어야 합니다. 자신의 존엄을 인식한 사람은 자신은 물론 타인을 자신의 이익 실현이나 의도를 관철한 대상으로 삼지 않죠. 인간의 존엄은 일반적인 의미의 존엄이 아닌 각 개인이 자기의 일상적 영역에서 자신의 존엄을 지키는 것을 뜻합니다. 어려운 설명을 차차하고 저자는 쉬운 말로 자기 자신을 좀 더 사랑으로 대하라고 제안하고 요구합니다. 자기 자신을 좀 더 사랑하고 자신에게 해로운 것을 하지 않기로 결심하는 순간 적어도 그 노력을 실천하는 중에는 자기 삶에 대한 주권을 회복하여 주체로 느끼기 때문이죠. 이런 말이 떠오르네요. 한 사람이 세상을 행복하게 만들려 했지만 쉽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나라를 행복하게 만들려 했지만 그것조차 쉽지 않았고 그 마을을 행복하게 하려고 했지만 소용이 없었어요. 결국 자기 주변인들을 행복하게 하려 했지만 그것도 실패했고 결국 그 사람은 자기 본인을 행복하게 하겠다고 결심을 했어요. 저자는 말합니다. 그렇게 결정하고 한 번이라도 시도해보거나 말거나 둘 중 하나다. 그 결정은 오로지 당사자의 몫이다. 다른 사람이 어떻게 하는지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 하지만 일단 자신을 좀 더 사랑으로 대하기 시작한 사람은 누구나 자신이 조금 더 좋아지는 걸 느낄 것이다. 자신을 사랑하기 시작한 사람은 자신은 물론이고 세상과 그 세상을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도 다른 눈으로 보기 시작합니다. 좀 더 애정어린 시각으로 바라보고 이를 경험한 사람은 이후로도 타인과의 공존에 더 깊은 관심과 애정을 쏟으려 노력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그렇게 점점 이어지다 보면 우리 모두가 삶에서 더 많은 기쁨을 누리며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겁니다.
게랄트휘터 박사는.
주변을 둘러보면 혹시 자신과 자기 삶에 만족하는 것처럼 보이고 자신과 타인을 사랑으로 대하며 자상하고 협조적이며 유달리 병에 잘 걸리지 않는 사람이 있는가? 라는 질문을 합니다. 그리고 그는 말합니다. 나는 그런 사람을 3명 알고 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 셋 모두 현재 우리가 장애인이라 일컫는 사람들이다. 한 명은 하반신이 마비되었고 또 다른 한 명은 태어날 때부터 팔이 없었다. 마지막 한 명은 다운 증후군을 가지고 태어났다. 남들이 보기엔 하나같이 힘겨운 인생이다. 평균적 기준에 부합하는 상태를 정상이라고 한다면 이들 모두 정상은 아니다. 하지만 이들은 다른 사람의 인정을 받기 위해 남들보다 더 잘하려고 애쓰는 일반인들의 생활을 살아가지 않는다. 이들은 정상적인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하겠다는 생각으로 살지 않고 다른 사람과 경쟁할 필요를 느끼지 않는다. 남들처럼 되기 위해 다른 사람들이 옳다고 판단하는 것에 맞추려고 노력하지도 않고 자기 모습을 바꾸려고 억지로 몸을 비틀지 않는다.
이들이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받아들이고 자신의 연약한 몸을 사랑할 수 있는 이유가 여기 있을 것이다. 물론 몸이 불편한 모두가 이럴 수 있는 것은 아니죠. 자신의 운명을 비관하고 자신은 물론이고 타인을 사랑 없이 대하는 장애인도 분명 있고, 그럴 땐 그들에게도 우리 정상인과 똑같은 상황이 벌어진다고
게랄트휘터 박사는.
말해요. 그럴수록 진정한 행복을 느끼지 못하고 신체적으로도 점점 더 많은 문제를 겪으며 더 자주 병에 걸리게 되는 것 같지요. 부모와 교사 혹은 우리가 지향점으로 삼은 다른 사람들의 생각을 쫓는 동안 우리가 자신의 살아있는 욕구를 억누르도록 강요받는다는 사실도 알아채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사랑 없이 스스로를 대하는 법을 배웠어요. 그것이 우리를 불행하게 할 뿐만 아니라 언젠가는 병들게 한다는 사실조차 알지 못한 채 말이죠. 하지만 우리는 이제 그때의 어린아이가 아닌 성인으로서 살면서 수많은 경험을 바탕으로 마침내 스스로 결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기존의 구상을 따라서 스스로를 사랑 없이 대할 것인지 아니면 이제부터는 자신을 좀 더 사랑으로 돌볼 것인지는 본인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기 위해 구독해주시고 빅티닷컴에 여러분의 후기를 공유해주세요. 그러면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